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두다좋아육입니다. 여러분한테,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상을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그동안은 분갈이 영상도 못 찍었고요. <laughs> 지금 이 앞에 있는 아이 분갈이 하려고 흙 다 털어왔어요. 흙은 다 털어왔고요. 이 아이 줄리아나. 줄리아나 적신군생인데 얼굴은 굉장히 많아요. 굉장히 많은데 화분이 너무 적고 영양분이 없어요. 그래서 이 아이 좀 오늘 갖고 왔어요. <laughs> 오늘 몇 개만 입고 시켰는데 농장에서 흙이 많이 유실이 됐고 영양분도 없는 것 같고 흙 털어서 이 아이 또 분갈이 해보려 합니다. 그래서 얼굴이 많은 것도 있고 줄리아나가 빨갛게 물들면 예쁜데 이렇게 그래서 요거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던 거를 십 점 오로다가 바꿔서 제가 분갈이 해서 또 저한테서 또 다듬어지고 예뻐진 다음에 다음에 또 판매 영상에 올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수량은 좀 밖에서 이거 완전히 생 노숙을 했어요. 생 노숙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노숙을 하면 요렇게 요런 게 생겨요. 근데 나중에 이제 크면은 시간이 지나서 커지면 없어질 거라 생각을 하고, 그래서 흙은 다 털어왔고요. 요 아이 몇 개 분갈이 해볼까 합니다. 흙이 한 절반은 유실이 됐더라고요. 목대도 이렇게 생성이 됐는데 흙에서 영양분이 없으니까 아이들이 좀 그래서 이 아이 일단은 흙은 털어 가지고 왔고, 어, 그린케어로다가 조금 소독하고 살균 좀 하고요. 이렇게 해서 놓고, 화분은 이 아이는 그렇게 큰 화분에 안 할 거예요. 십 점 오 센티미터면 충분하다 싶어서. 그래서 목대가 이렇게 목질화가 됐는데 흙에 영양분이 너무 없어요. 흙을 완전히 이게 깨끗하게는 안 털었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아이 일단은 이렇게 살균 소독하고요. 잎장은 굉장히 작아졌는데, 그래서 이 아이 분갈이 해놔야 또 아이들이 제가 부지런하게 움직인 만큼 아이들이 예뻐질 거를 알길래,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도포했다가 이제 얼굴에 뿌릴 뻔했네요. <laughs> 이렇게 해준 다음에 겨울을 대비해서 영양분 있는 흙으로 흙 털어내고 살균 소독한 다음에 분갈이 해줘야지 겨울에 건강하게 잘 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물건을 입고를 시키면 판매 영상이 먼저 나가는 게 아니고 <laughs> 이런 과정을 거치고 또 다듬어지고 예뻐져야만 <laughs> 올린답니다. 다 그런 거는 아니, 아닐진데 그렇게 하는 경우가 조금 종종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맞춰야 되나? 제가 한 만큼 아이들이 건강해질 거를 알기 때문에 안 할 수 없답니다. 목대가 조금 약해서 조금 깊게 묻어주면 아이들이 조금 더 성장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이렇게 목대를 조금 묻어줬어요. 목대를 조금 묻어주고 흙이야 뭐 이거는 털어주면 되니까 일단은 잎장이 많이 짤뚱해졌는데 색감도 노숙을 했기 때문에 완전히 노숙을 해가지고 예뻐졌는데 가해가 그렇게 희끗희끗한 게 있어서 그 부분이 조금 마음에 안 듭니다. 그래서 일단은 입고 시켰으니까 아이들한테 조금 정성을 준 다음에 사람도 똑같은 것 같아요. 운동을 해야지만이 건강하고 우리 몸이 그걸 다 표출을 해주듯이, 근데 얘네들은 주인의 정성을 먹고 사랑을 먹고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나머지 하나만 더 할까요? 뭐 할 것도 없는데 <laughs> 딱히 할 것도 없는데 <laughs> 그래서 하나를 더 해보자면, 먼저 흙을 채운 다음에, 아 이거 어, 떨어지진 않았는데 자구가 힘이 없습니다. 묻어주기는 그렇고, 그래서 제 흙으로다가 뭐 특별한 거는 없, 없더라도 그래도 일단 흙을 충분하게 채워주고요. 어떤 경우에는 위에 복토만 입고시켜 가지고 위에 복토만 살짝 해둘 때도 있어요. 근데 그렇게 하는 거는 저는 원하지 않기 때문에 거의가 다 이렇게 분갈이를 한답니다. 그래서 잠깐의 노력으로, 잠깐의 수고로 <laughs> 흙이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뻐지면 <laughs> 시간이 지나야 돼요. 시간이 지나서 또 겨울에 약 도포해주고, 지금 뿌리 부분에는 파워, 어, 이거 그린, 그린 케어로다가 어, 살균 소독해줬고요. 그래서 이렇게 짧게 줄리아나 오늘 입고 시켰는데 분갈이해서 <laughs> 한참 기다렸다가 여러분 만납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